Welcome back to Motor Vision 채널입니다. 다시 찾아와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글로벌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모델, 바로 BMW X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포티한 감성, 강력한 주행 성능, 그리고 품격 있는 인테리어까지 갖춘 X5는 BMW SUV 라인업의 대표 모델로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약 900단어로 X5의 매력과 특징을 깊이 있게 설명해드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BMW X5의 외관부터 살펴보면 강한 인상을 주는 kidney 그릴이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전보다 더욱 넓어진 그릴은 한층 파워풀한 느낌을 주며 도로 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만들어냅니다. 슬림해진 LED 헤드라이트는 선명하고 날카로운 시그니처를 보여주며 전체적인 디자인은 다부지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완벽하게 구현했습니다. 높은 보닛 라인과 근육질의 차체 비율은 X5만의 스포티함을 강조하며 측면 라인의 곡선과 캐릭터 라인은 움직임과 힘을 표현합니다. 후면부는 넓고 안정적인 실루엣과 세련된 LED tail lamp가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X5가 왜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독보적인 평가를 받는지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BMW 특유의 드라이버 중심 설계와 고급 소재의 조합은 탑승자에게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중앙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듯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최신 iDrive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반응이 빠르며 자연어 기반 명령 기능을 통해 운전자가 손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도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가죽 시트의 촉감은 부드럽고 고급스럽고 넉넉한 1열과 2열 공간 덕분에 장거리 이동에서도 편안함이 유지됩니다. 선택 사양인 3열 좌석은 가족 단위 이용자에게 더욱 실용적인 구성입니다. X5의 주행 감각은 BMW 차량답게 스포티하면서도 정교합니다. 강력한 엔진 라인업은 도심 주행부터 고속 구간까지 부족함 없는 출력과 가속 능력을 제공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엔진은 운전자에게 확실한 자신감을 주며 직진 안정성과 코너링 성능 모두 클래스 최고 수준입니다. BMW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스리브 사륜구동 시스템은 미끄러운 노면이나 비, 눈이 오는 환경에서도 최고의 접지력을 제공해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는 서스펜션 세팅은 스포티하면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절묘하게 조화시켰습니다. 주행 성능뿐 아니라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운전자의 취향에 따라 주행 느낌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컴포트 모드에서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차량의 반응이 더욱 민첩하고 역동적으로 바뀝니다. 스티어링 감각은 자연스럽고 정확하며 차체 제어 또한 세밀하게 조정되어 대형 SUV임에도 민첩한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런 점들이 바로 X5가 운전 재미를 느낄 수 있는 SUV로 평가받는 이유입니다. X5의 첨단 안전 및 보조 시스템 역시 탁월합니다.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은 장거리 이동에서 매우 유용하며 차량 간 거리를 자동으로 조절하고 차선을 유지해 긴 시간의 운전에도 피로를 덜어줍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주차나 좁은 골목에서도 큰 도움이 되며 입체적으로 주변을 보여줘 대형 SUV임에도 부담 없이 조작이 가능합니다. 실내 정숙성도 X5의 강점입니다. 강화된 차체 구조와 고급 방음 소재 덕분에 엔진 소음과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프리미엄 SUV답게 매우 조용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하만카돈 또는 바워스 앤 윌킨스 같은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어 음악 감상 시 압도적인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족여행, 장거리 이동, 출퇴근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X5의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X5가 선택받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완성도입니다. 외관 디자인, 실내 품질, 주행 성능, 안전 기술 등 어떤 부분을 보더라도 빈틈없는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럭셔리 SUV 기준을 정확히 정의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용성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잡고 싶은 운전자에게 특히 어울리며 패밀리 SUV로서도 부족함 없는 공간과 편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 모터 비전에서 소개해드린 BMW X5 리뷰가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차량 리뷰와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터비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